누구세요? 오셨어요? 들어오세요. 어? 어쩐 일이세요? 어? 어서 오세요. 들어오시죠. 네. 어? 어쩐 일이세요? 어쩐 일이세요? 아유. 어? 어쩐 일이세요? 아, 잘 지내셨어요? 어? 어쩐 일이세요? 아, 안녕하십니까. 어? 어쩐 일이세요? <laughs> 형 다시 할까요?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네, 다시. 네, 다시 한번 하면은 좀 더 자연스럽게. 어? 어쩐 일이세요? 아, 저 커피 한잔 하면서 여유 좀 즐기고 있었죠.